하나 기절.
나이스.
팔, 팔, 팔. 개피, 나이스. 얘네 싸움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?
예.
어, 쌈이 들어가요.
네.
아,
짤 먹고 잠급시다. 얘네를. 낙하물 잠그든 얘네를 잠그든.
너무 낮게 날아가지고.
아, 차 탔다.
소리.
핑.
확인 확인.
올라오나?
한 대, 두 대. 두 대, 한 대, 한 대 더.
어, 빠지.
자킨 여기 가고 있어요. 그쪽으로.
확인.
개피해, 개피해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쟤 또 싸운다, 아직도.
아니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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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뜨리는 거.
조사 버렸습니다.
차 차 차.
아, 차 터뜨리는구나. 오케이. 이 집 먹고 우리 언덕 먹고 얘네 잠그면 될 듯? 밑에 있다, 바로 앞에. 하나 기절. 하나, 하나 더 있는 거 아닌가? 두 명 뛰었, 두 명 올라왔다 그랬잖아요.
네, 최소 두 명이에요.
밑에 있다, 밑에 집에.
총알 없다. 오 탄 있어요?
어, 어, 있어요.
좀만 줘요.
우리 달라붙지, 이제.
붙어줘요, 붙어줘.
붙는 중.
여기 집에 있었거든요?
뭐야. 제 두 대 맞았어요. 두 대.
오케이.
세 대.
나이스.
제 세 대 맞았음.
오케이. 각, 각 얇게 잡고 쏘네. 저 끝에 붙어있음. 이거 붙여도 되긴 함. 왼쪽으로 깎든가 오른쪽 깎든가. 헤드 한 대. 기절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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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났네. 여기 앞에, 앞에까지.
아, 확인. 보인다.
반, 한 명
몇 명이에요?
일단 한 명.
봤어요, 일단. 아, 밑에 한 명 더? 핑. 얘, 나 봤다, 밑에 있는 애.
보인다.
삼 핑 한 명? 왼쪽 지금 정확히 위치하기 안 돼. 아.
걸린 것 같은데?
하나. 외로운 빨리 붙어요. 하나 더 올라와요.
화염병 간다. 왜 헤드핀 기절이다. 두 명, 두 명.
아, 앞에 있다.
제가 살릴게, 살릴게.
아, 이거 빼야 되겠다, 나 각.
피랄라님 다섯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또 던진다.
네, 바로 앞에 있어요, 자키님. 그럼 자키님 거기 있으면 맞아요? 밑에, 여기, 여기, 밑에, 밑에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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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오케이.
바위 기절.
뒤로, 뒤로, 뒤로. 자키님 뒤로, 뒤로.
하나 더.
삼 핑, 삼 핑, 나무.
밑에, 밑에, 밑에.
확인.
바위 기절.
오케이. 연막 우리가 깐 거죠?
올라왔다, 했죠.
어, 오른쪽으로 돌았다.
아, 저
예.
올라온다.
씨 포 갑니다. 씨 포 갑니다. 연막 있는데?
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
하나 남았어요.
연막인데 씨 포?
오케이.
묘령이 살려야 되는데? 제가 살릴게요.
저 피 없어요, 지금.
아, 자키님 살려요, 그러면. 제가 각 넓게 볼게요, 그냥.
오케이.
자, 얘네 각은 잠김, 지금.
저 안 죽습니다.
둘 기절이에요.
저 나, 나한테까지 데미지 들어오나, 설마? 아, 안 들어오네.
안 죽었네. 아, 보인다. 하나 보임.
선머피 한 명인가? 나이스.
하나 개피. 기, 여기. 나무.
아, 발가락 한 대만 더.
킬 끝.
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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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, 나이스, 나이스.
그리고
아, 여기 보, 보인다, 한 명. 지나가는 거 보였어, 오른쪽으로.
오케이.
제 앞에 하나. 쏠게요, 이거. 기절.
나이스.
각 넓혀줘요.
어, 깜짝이야, 뒤에. 에스알 저희죠?
제가 제가
하나 더 있다, 온다.
커리 중.
여기 언덕, 언덕.
네.
그거 있다.
뛴다.
하나 뛴다. 바실림 앞에.
어.
확인. 개필, 킬인데, 이거? 야, 저 죽은 건가, 저거?
아, 킬이에요?
모르겠어요, 모르겠어요.
제 연막 좀. 연막 뿌려져 있어요. 아, 살았어요, 살았어요.
오케이.
아, 아,
어?
집각에서 맞은 것 같은데, 이거는?
능, 능선각? 능선각인 것 같은데.
잠깐만요. 연막 깎게, 일단.
집에도 있다.
저 지- 어, 집 이사, 아, 뒤에 왔다.
어, 뒤에, 뒤에.
뒤에 붙었다.
오케이. 이거 회색빛 살릴게요. 자켓이 못 살, 못 살리나?
아, 저, 어, 죽었어요. 확킬 쳤어요.
오케이.
아씨.
아, 모르는 거 주세요.
누렁이 어떻게 되지, 이거?
뒤에 각, 뒤 각도 맞을 건데, 이거.
일 번 핑 왔어요.
뒷각 뛰었나?
일 번, 일 번 핑 왔어요.
아, 뛰었다.
안 좋은데?
여기, 여기도 있어, 여기도. 이거 일단 들어오는 게 좋아요.
위치 너무 안 좋은데?
오른쪽 창고.
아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이 돌이. 뛰었, 왼쪽으로 뛰었어.
아, 확인.
저기도 있다.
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 미론컨 나가면 안 돼.
여기도 있다.
약좀.
이 번 핑도 있어. 제 뒷각 맞는 것 같은데? 죽었다. 죽었다. 앞에 죽은 것 같은데?
앞에 돌 뛰어드네?
네. 돌에 있던 애 죽은 것 같은데? 뒤에서 막 삭각 맞았거든요? 제 앞에 다녔어요, 여기. 왼쪽.
안 쏘는 거. 어, 수류탄, 수류탄. 어, 조심.
저기 차 뒤에. 폐차 뒤에 두 명. 근데 딴 팀이다, 얘네.
오른쪽에 있다.
폭 뭐야? 와, 아, 폭, 씨.
어, 바로 손 가능해?
오케이. 폭 조심하시고.
아, 들어. 아.
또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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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기도 있다. 핑.
스치한테 길막 당해.
확인.
폭 갔다.
어, 넘어갔다. 붙는다.
어, 붙었다.
화염병, 붙었다.
하나 기절.
나이스.
화염병, 화염병.
아,
개피, 나이스.
어, 생각 남았다.
천천히 하면 되겠다. 여기 먹고.
응? 방금 위에 소리 안 들렸어요? 아닌가?
뭐 못 들었어.
귀가 이상한가?
아니.
그거 깠다.
어, 뒤에.
왼쪽, 왼쪽이다, 왼쪽. 나가 자리 먹어주면 좋은데? 내려오려고 그런다. 야, 거기 언덕에서.
어, 나왔어요.
어, 맞다.
멀리 있어요.
어디?
삼백오만.
여, 였죠?
오케이.
머, 멀리서 뛰고 있어요. 돌, 돌. 이 뾰족돌.
확인. 자기장 먼저 인해주는 게 좋은데?
뾰족 위에, 위에 있어요.
나 저기 붙일게, 그냥 앞으로.
봤네?
오른쪽 깎는다. 돌 뒤. 바위 뒤. 오른쪽 깎았어요. 연막으로. 뒤로 뺐어요. 자기장 밖에.
올라가. 어, 오케이, 나이스.
끝, 끝, 끝. 나이스.
나이스.
치킨이다, 와.